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그야말로 2022년 하루 남았네요. 송가인 가수님은 비 내리는 금강산이란 노래를 테마곡으로 해서 올 한 해를 살으셨죠. 2022년 송가인의 히트송은 금강산이라고 하고 싶습니다. 비 내리는 금강산. 비 내리는 금강산은 대한민국의 한반도의 중심에 자리 잡은 금강산이란 키워드를 송가인이 가지게 되었습니다. 대한민국을 상대로 노래를 부른 것이죠. 이러한 대한민국의 중요 지명을 노래하고 역사성 있는 유전선을 통해서 고향을 못 가는 실향민들 입장까지 고려한 이 역사적인 노래는 송가인에게는 굉장히 중요한 노래죠. 송가인 가수가 역사와 국가와 그런 실향민을 위로하는 그런 노래를 불렀으니까 말입니다. 제가 송가인의 비 내리는 금강산이라는 노래를 부를 수는 없지만 그렇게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를 읽듯이 읽겠습니다. 비에 젖은 금강산이 한 맺혀 오는데 흐느껴 외쳐봐도 목 놓아 불러봐도 대답이 없네. 고향 땅 그려보며 지새운 세월, 울다가 지친 날이 그 언제던가. 떠나올 때 눈물 짓던 어머니 모습, 헤매도는 불효자식 불러나 주오. 고향 땅 그려보며 지새운 세월, 울다가 지친 날이 몇 해였던가. 이제는 기억 속에 멀어져 가네. 저녁 달도 홀로 지는 이국 하늘에 헤매도는 불효자식 불러나 주오. 이 노래입니다. 비에 젖은 금강산이 누굴까요? 비에 젖었다는 것은 정말 뭐랄까요? 좀 처절하달까요? 그냥 비에 흠뻑 젖었다는 것은 뭐랄까요? 외롭다 할까요? 누구도 돌봐주니 없는 고향 잃은 나그네가 나그네라 해도 되겠죠.
그래서 그 고향 잃은 나그네는 늘 고향을 그리워하죠. 그래서 비에 젖은 금강산이란 말은 그런 것 같아요. 고향을 그리워하는 그 누구도 돌봐주지 않은 나그네의 서러움이죠. 금강산 실향민을 표현한 것 같습니다. 그런 나그네의 서러움이, 그런 서러운 나그네가 고향을 그리워하는 그런 서러운 나그네가 한 맺혀 우는데, 한이 맺혀 우는데 얼마나 서글플 겁니까? 엄마도 보고 싶어 보지도 못하고 가지도 못하는 그런 것 말입니다. 흐느껴 외쳐봐도 목 놓아 불러봐도 서러운 실향민이 애타게 고향을 가고 싶다고 해도 고향 갈 수 없네, 이 말 같습니다. 대답이 없다는 말은 나는 고향을 가게 했으니 나를 고향을 가게 해주세요. 아무리 안타깝게 불러봐도 누구도 나를 고향에 갈 수 있는 여건을 만들어주지 않으니까요. 고향 땅 그려보며 지새운 세월. 이 지새운 세월이라는 건 밤을 지새다는 뜻이잖아요. 고향 땅 그려본다는 것은 꿈속에서 고향을 본다는 것이잖아요. 그래서 꿈이라도 가보고 싶은 고향, 고향을 가고 싶은데 어느 날 꿈속에 헤어진 어머님, 꿈속에서 헤어진 어머니를 보는 거죠. 울다가 지친 날이 그 언젠가 그 엄마를 그렇게 이렇게 보고 싶은데 지쳐서 잠을 자는 거죠. 지쳐서 잠을 자오면 그 꿈이 있는 거죠. 떠나올 때 눈물 짓던 어머니 모습. 그런데 그게 지금 그 떠나올 때 눈물 짓는 모습이 아니라 지금 꿈을 꾸니 어머님이 눈물 짓고 있는 것이죠. 실향민의 어머님이 눈물 짓고 있는 것이죠. 이거는 실향민이 고향 가지 못한 어머님이 보지 못한 실향민의 내면의 마음이죠. 그러니까 실향민도 슬프고 자식을 못 본, 만나지 못한 엄마도 슬프는 그런 둘 다 슬픈 그러한 것이죠. 그래도 그 자식은 이렇게 헤매도는 불러나 주오 그러죠. 그래도 그 자식은 엄마가 고향에 가지 못한 한스러운 나를 여전히 어머님이 보고 싶은데 어머님이 죽지 말고 살아계셔서 우리 아들 왔느냐라고 해주세요, 이런 말이잖아요.
고향 땅 그려보면 지새운 세월. 그러니까 고향을 애써 기억하며 잠 못 이루는 날인데 울다가 지친 날은 몇 해인가 였던가. 엄마가 보고 싶고 그리워서 눈물 흘리며 살았다는 것이죠. 그런데 그 고향이 이제는 기억 속에 멀어져 가네. 고향 엄마가 기억 속에조차 희미해지네. 고향도 희미해지지만 고향 속에 엄마가 희미해지는 것이죠. 엄마가 늙었을 것이고 그 수많은 세월이 흘러서 엄마조차 기억이 아물가리는 것이죠. 저녁달도 혼자 홀로 지는 이국 하늘에 엄마 없는 외로운 나는 타향의 땅에서 이국이란 말이 여기서 참 그런데요. 이국은 그렇게 해석해야 될 것 같아요. 엄마가 없는 땅은 이국이죠. 엄마가 있는 땅이 본향이고, 엄마가 있는 곳이 뭐죠? 본질이고, 엄마가 없는 땅은 이상한 곳이죠. 이상한 나라죠. 이거는 그 이상한 나라예요. 엄마가 없으니까 이상한 나라. 엄마를 보고 싶어. 엄마가 없는 곳은 다 이상한 것이죠. 엄마가 없는 이상한 나라 하늘에 헤매도 좀 불어자식 불러놔줘. 외롭고 힘들게 사는 나를 우리 아들아, 엄마가 너를 애타게 찾았다라고 아들아 라고 불러달라고 이런 이야기잖아요. 송가인 가수님은 그 실향민을 위해서도 또 공연을 했죠. 우리 송가인 가수님과 2022년이 저물어져 갑니다. 저는 이제 유튜브를 하면서 사실 유튜브도 잘 되지도 않고 누가 알아주지도 않은데 갑자기 어느 순간 송가인 가수님이 생각나서, 물론 제가 너무 좋아했으니까요. 송가인 가수님을 너무 좋아해서 송가인 가수님의 그 유튜브 돌아다니는 거 다 봤거든요. 늘 봤어요. 그런 그 힘으로 또 올 한해 송가인 가수님의 이야기와 또 응원과 그렇게 했습니다. 이 비 내리는 금강산 송가인 가수 부를 때, 근데 이 비 내리는 금강산은 이제 방송에서 많이 노출이 됐죠. 국가적인 거니까요. 그래서 부를 때마다 자랑스럽습니다. 저는 송가인 가수님이 그 월요일 밤에 하는 그런 가요 프로그램에 나왔을 때 그 다 봤거든요. 쭉쭉 나온 거 있잖아요. 몇 개 할 때. 우리 송가인 가수님 그때 너무 이쁘더라고. 이쁘기도 하고 노래도 잘하고.
제가 이렇게 송가인 가수님과 이렇게 연을 맺어서 유튜브를 하면서 저는 또 그 송가인 가수님과 같이 나오는 그 파트너를 언급했다가 그쪽 팬들한테 아주 힘들게 막 공격받고 막 고발한다고 그런 것도 받았는데요. 그래서 그럴 때만 느낀 게 그렇습니다. <laughs> 중립을 못 지킨 것 같아요. 그죠? 송가인을 더 앞세웠으니까 다른 팬들이 또 힘들었을 것 같습니다. 다른 팬에게도 미안하고, 그렇습니다. 저는 둘 다 중립한다고 지켰는데 보는 사람이 또 그렇게 느끼더라고요. 참 송가인 가수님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사실 그 송가인 가수님의 그 잘 돼야만이 또 유튜버가 또 힘이 나거든요. 꼭 2023년 송가인 가수님이 또 더 잘 되시고 정말 그 또 그 한 해 송가인 가수 이름이 전 세계 대한민국 전체 만방에 이렇게 펼치는 그런 2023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그렇거든요. 그 송가인 가수님 이야기를 찾아서 뭔가 이렇게 방송하기 위해서 매우 디테일하게 찾아다니거든요. 조금이라도 송가인 가수님을 응원할 수 있으면 그런 이야기를 써내는 거죠. 저는 송가인 가수 팬들을 위한 방송이니까요. 송가인 가수님의 팬들이 좋아하는, 그리고 송가인 가수 팬들이 노래도 듣지만 가끔씩 송가인 가수님의 이야기를 듣고 싶거든요. 왜냐하면 내가 좋아하는 가수님의 어떤 좋은 이야기를 듣고 싶은데 그런 것을 좀 공급해 보려고 애를 썼습니다. 내년 2023년도 또한 송가인 가수님과 함께 송가인 가수님의 그 내면의 세계를 찾아서 그 내면의 세계 이야기를 송가인 팬들에게 전달하겠습니다. 저희 Righteous soul TV는 그 내면의 세계 이야기를 하고 있는 TV니까요. 여러분, 정말 송가인 가수님과 함께 저는 또 송가인 가수님 팬의 어게인의 그 큰 사랑을 많이 입었거든요. 가끔씩 그렇게 막 그 수많은 사람이 이렇게 그 지지해주는 거 보면 너무 든든하더라고요. 송가인 가수님, 어게인님, 2023년도 화이팅 하시고 또 2023년도 송가인 가수 어게인이 서로 행복하고 둘이 함께 있음으로써 서로 서로 의지하고 그렇게 2023년이 또 그렇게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아마 이제 그 2022년 저의 Righteous soul TV 송가인 가수의 방송은 오늘이 그 이제 2022년 방송 마지막 같습니다. 여러분, 송가인 가수님 잘 되셨죠? 좋고, 송가인 가수님 내년에 못 되면 안 돼요. 저 송가인 가수님이 잘 돼서 제가 유튜브를 하면서 송가인 가수 팬의 또 사랑을 받아야 되거든요. 꼭 가수님 잘하세요. 응원합니다. 진심을 다해 잘하세요. 잘해주세요. 그리고 우리 어게인님 감사합니다. 송가인 가수님 많이 응원해 주시고 송가인 가수님이 또한 계속해서 성장하고 신나게 노래 부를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여러분, 2022년 송가인과 함께한 Righteous soul TV는 너무 즐거운 한 해였습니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송가인 가수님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어게인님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